중고차 저장소는 차량 판매 전 엔진룸 체크, 스캐너 점검, 하부 정밀 검사와 도막 측정, 소모품 체크를 통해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고차 저장소 윤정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개성이 있는 차량이죠. 벨로스터JS 1.6 터보 스포츠 코어 등급 차량입니다. 연식은 19년 7월 등록 19년식으로 출고되었고 주행거리는 약 74,000km 정도 주행하였습니다. 사고 유무는 운전석 도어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신차가 2,740만원에 출고가 되었고 현재 판매하는 가격은 1,400만원입니다. 신차가 대비 1,340만원가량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튜닝이 되어 있는 차량들이 많이 있어 순정 상태의 차량을 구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신데요. 해당 차량은 튜닝 하나 없는 순정 상태의 차량입니다. 옵션으로는 순정 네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스마트 버튼, 열선 통풍 시트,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동 시트, 핸들 열선, 전후방 감지 센서, 블루링크, 파노라마 썬루프, 하이패스 룸미러, 핸즈프리 등 편의 옵션이 모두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전 차주분께서는 직업군인으로 차량을 조심히 출퇴근 용도로만 사용하셨습니다. 평소 벨로스터JS 차량을 보셨던 분들이나 튜닝을 고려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방문 시 충분한 시운전도 가능하고 하부 점검도 도와드리며 비대면 탁송 거래도 가능하니 언제든지 연락주세요.